안녕하세요, 순백설탕입니다. 오늘은 봄을 맞아서 예쁜 벚꽃 코하쿠토를 만들고 먹어볼 건데요. 모양만 벚꽃이 아니라 정말 벚꽃을 넣어서 완성을 해볼 거예요. 이게 바로 벚꽃 절임인데요. 진짜 벚꽃을 소금에 절여서 만든 제품이거든요. 그냥 먹으면 소금 때문에 너무너무 짜기 때문에 물에 헹궈서 사용을 해야 하는데, 물에 헹구면 벚꽃잎이 살아나서 정말 정말 예뻐요. 핑크핑크한 코하쿠토 안에 이 벚꽃 절임을 하나씩 올려서 완성을 할 거고요. 모양은 이 벚꽃 깍지를 사용해서 완성을 할 거예요. 그럼 재료를 준비해서 바로 만들어 볼까요? 가장 먼저 벚꽃 절임을 물에 담궈 소금기를 빼주세요. 그 다음으로 냄비에 물과 한천가루를 넣고 주걱으로 저으며 끓여줄 건데요. 한천가루가 뭉치지 않도록 잘 풀어주는 것이 중요해요. 한천가루가 녹아서 사라지면 설탕을 넣고 바글바글 끓여줄 거예요. 설탕이 녹은 후에도 걸쭉해질 때까지 약 십 분간 더 끓여줍니다. 이렇게 끈적한 농도가 되면 이제 딸기 과즙 색소를 넣어줄 건데요. 주걱으로 섞으면 핑크색으로 변신! 정말 예쁘죠? 이제 준비한 틀에 딸기맛 코하쿠토를 부어주세요. 벚꽃 절임은 물기를 제거하고 윗면에 예쁘게 올려줄 거예요. 코하쿠토가 굳기 전에 벚꽃을 올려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답니다. 벚꽃이 예쁘게 올라간 코하쿠토는 냉장고에서 약 두 시간 이상 굳혀주세요. 단단하게 굳은 코하쿠토는 작은 스패츌러를 사용해서 분리를 해주었는데요. 벚꽃이 콕콕 정말 예쁘게 잘 굳었죠?
이제 벚꽃 쿠키 커터를 사용해서 모양을 찍어줄 거예요. 이왕이면 벚꽃이 중간에 오는 모양이 더 예쁘겠죠? 쿠키 커터에서 떼어낸 코하쿠토는 종이 호일 위에 올려주세요. 벚꽃 모양을 찍어내고 남은 부분은 칼을 사용해서 네모난 모양으로 잘라주었답니다. 같은 방법으로 더 진한 색의 코하쿠토도 만들어주었는데요. 딸기 과즙 색소의 양을 더 많이 넣으면 이렇게 진한 색도 낼 수 있어요. 칼로 작게 자른 코하쿠토도 건조를 위해 종이 호일 위에 올려주세요. 이렇게 완성한 코하쿠토는 실온에서 삼 일 정도 건조를 시켜주어야 하는데요. 건조 과정을 거쳐야 겉은 바삭, 속은 촉촉한 코하쿠토가 완성된답니다. 삼 일 후 건조가 된 코하쿠토는 이렇게 변했어요. 겉면이 마르면서 반짝이던 윤기가 사라지고 색깔의 변화도 있었는데요. 정말 신기하죠? 짜잔! 핑크핑크하고 너무 예쁜 벚꽃 코하쿠토를 완성했습니다. 와! 코하쿠토 안에 벚꽃이 콕콕 들어가 있어서 모양이 정말 예쁘죠? 저는 색도 두 가지로 완성을 했는데요. 진한 분홍색, 연한 분홍색 이렇게 두 가지로 완성을 하니까 훨씬 더 예쁜 것 같아요. 이 벚꽃 코하쿠토는 삼 일 정도 건조를 시켜준 상태인데요. 겉에서 달콤한 딸기향과 벚꽃향이 은은하게 풍겨요. 색만 벚꽃 색깔이 아니라 모양도 벚꽃으로 벚꽃 쿠키 커터를 사용해서 만들어 주었더니 너무 예뻐서 먹기가 아까울 정도예요. 그렇지만 맛은 봐야 하니까 바로 먹어볼게요. 음! 바삭바삭한 소리 들으셨죠? 이 코하쿠토가 정말 잘 건조가 되어서 겉은 바삭바삭하고 속은 젤리처럼 쫀득쫀득해요. 전체적으로 먹었을 때 맛은 벚꽃 향이 나는 딸기 사탕을 먹은 것 같은데요. 이 벚꽃 절임이 없는 부분은 달콤하고요. 벚꽃 절임이 있는 부분을 먹으면 짠맛이 같이 어우러져서 단짠 단짠이에요.
이 벚꽃 코하쿠토는 모양도 정말 예쁘지만 맛도 좋은데요. 아무것도 넣지 않은 기본 코하쿠토는 호불호가 갈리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근데 이 벚꽃 코하쿠토는 모양도 맛도 봄에 딱 어울려서 누구나 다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이제 벚꽃이 져서 정말 아쉬웠는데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예쁜 벚꽃 코하쿠토를 만들어서 다시 벚꽃을 한번 기억해 보시면 어떨까요? 순백설탕의 영상 앞으로도 기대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